연도를 떠나 다음으로 도착한 2013년 위성 로켓 나로호를 쏘아올린 섬 나로도에서의 이튿날이 밝았습니다.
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용기는 대단한 것 같아요. 숙소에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마실 것 좀 사러 편의점에 가고 있어요. 아, 이거 되게 낯설다. 아씨, 뭐라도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오늘 밥값 하려고 어제 영상을 많이 안 찍었더니.
역시나 전날 과음을 했던 여파로 티이천과 저는 조금 늦은 기상을 했어요. 사실 어제 확인했는데 오늘 좋지 않은 기상 때문에 출항이 어려울 것 같아서 늦장도 조금 부려봤습니다.
이게 애교장이야.
빨리 들어가! 빨리 저 안에 들어가! 빨리 들어가! 너네! 우리랑 같이 가!
이거는 연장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비비기 가득이 보였어 지금.
예? 어제요. 예, 예, 예.
예.
지금 빼려고요.
오늘 아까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.
예. 그럼 오늘 더 있는다고요. 단둘이 살아야지 바람이 많이 부니까요. 저번에 요트도 하나 저기다 대놔가지고 비치다고 신문대 잘 해가지고 안전하게 해야지.
나로항 여객선 터미널 사무실에 다시 허락을 맡으러 갔는데 실장님께서 흔쾌히 계류 허가를 해주셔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.
예, 예, 예.
오늘도 여기서 묵어야 되는데 사장님 뭐 아드님이 하시는 상호촌이 뭐였죠?
어젯밤 숙소에 벌레가 등장하는 바람에 써니씨가 잠을 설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 아드님이 운영하는 우주항공 호텔로 옮겼습니다.
오늘 바람이 안 좋아서 하루를 더 여기서 묵기로 했어요. 그래서 산책 하러 나왔습니다. 아까 나로 반점 짬뽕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역대급. 나중에 나로도 오시면 한번 짬뽕도 한번 드셔보십시오.
제가 짬뽕 매니아인데 나로반점 짬뽕 진짜 강추해요.
다 우주다 여기는. 이거 뭐지? 보세요. 이게 뭐예요?
옛날에 그
아, 우물이요? 아.
옛날에 우물 거기다가
옛날에 수도 없을 때 우물.
뭐 하시는 분들이요?
저희 그 요트 타고 들어왔거든요. 서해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조금씩.
이 바람통이
안녕하세요.
뭔가 우물이라기보다는 시멘트로 만든 물탱크가 더 맞겠네요.
우물이 이렇게 있어?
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어요.
무슨 의무요?
그냥 뭐라도
잘하시고 아주 잘하시고 계십니다. 고맙습니다.
이랬는데 이제
<laughs> 자네도 맡은 바 임무를 지금 슬슬 하고 있는가?
하고 있는 거죠. 그렇죠.
어제 조금 숙취 때문에 조금 텐션이 잘 안 돼.
숙취 있어?
어.
혹시 어제 좀 잃어버린 기억이 많으신지요?
나 숙취 지금 아예 없는데.
어, 진짜?
바람 진짜 엄청 많이 불어요. 오늘 나갔으면 개고생했을 뻔했습니다. 갈 데가 없어요. 그냥 우물이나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와. 엄마! 아무도 안 해, 왜? 저건 무슨 생선이지?
가자미.
가자미.
삼치?
삼치가 유명한 곳이니까 삼치일 수가 있겠다. 우주입니다, 우주. 어린 왕자. 쑥섬 가보고 싶다. 왜 나로도랑 내 나로도 옆에 쑥섬이라고 작은 섬이 하나 있어요. 근데 현재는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.
300m 정도 건너편에 있는 쑥섬은 희귀 난대림이 형성되어 있어 민간정원 1호에 지정된 섬인데 일본의 아오시마같이 길고양이들의 터전이 돼서 고양이 섬으로도 불리운다고 합니다. 못 가봐서 아쉽네요. 다음을 기약해야죠.
제빙 공장이에요. 용다리 딱 들어가면 <laughs> 쏟아주네. 얼음.
뭐가 나온 거예요?
얼음.
아.
폐가인가? 버려진 집들도 있습니다. 동네 개들이 다 사인을 주고받고 있어. <laughs> 오, 인명피해 우려지역이야. 되게 오래돼 보이는 교회가 있어요. 오, 이건 화장실이야. 밭이네. 이거 다 시들었어. 사람 손길이 안 닿아 있는 곳이다, 여기는. 좋네, 다 리모델링을 한 건가? 와, 여기도 뭐 달동네 올라가는 건가 봐.
아무것도 없어요. 아까운 맥주를.
산책을 마치고 들어와서 잠시 쉰 우리들은 약속대로 고깃집으로 향했어요. <laughs> 진짜 정신없이 먹기만 했답니다. 마도라쓰호 하선까지 며칠 남지 않은 써니씨를 위해 꼭 같이 가고 싶던 완도까지 한 번에 가기 위해 새벽녘 일찍이 숙소를 나섰습니다.
아, 어두캄캄하구만.
넓고 넓은 에메랄드 빛깔 바다에
해 뜨는 걸 보면서 라면 먹기.
멀리 오래 산다고 해가지고.
아, 형 일단 배 넣어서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. 저거 영상 저거 여기 띄워서 여기 다 보이는.
성호 하루 일당이지.
뭐야?
성호네가 전복 양식을 하시는데 전복 먹으라고 실시간으로 꺼내 온 겁니다. 이거 이따가 저기 낚시하러 나갈 겁니다.
잠시 후 북일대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진짜 너무 호강하고 있습니다. 성호 덕에. 뭐야!
나로도에서 발사된 마도라스호의 다음 입항지 완도군 노화도에서의 에피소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요트 전국여행 함께해요.